안녕하세요. 하하하하하. 하하하하. 하하하하. 안녕, 내 이름은 선바. 아, 오늘은 할로윈 데이예요. 아니, 그 할로윈데이 그거 뭐, 왜 막 사람들이 맨날 막 밖에 나가면은 막 분장하고 돌아다니고, 저는 솔직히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. 아니면 관종도 아니고 왜 굳이 막 다른 사람으로 분장을 해서 놀고 그러는 거지? 이해되시는 분? 음, 음, 저는, 저한테는 뭐 그냥 다른 어떤 똑같은 날들 중에 하나일 뿐이고 뭐 전혀 특별한 날이나 뭐 그런 날 전혀 아니거든요. 저는 사실 정말 이해가 잘 안 돼요. 왜 할로윈데이에 사람들이 막 뭐, 뭐, 뭔가 평소와 다른 것을 하고, 그죠? 그러는지. 음. <laughs> 아니, 그냥 계단도 그냥 평범하게 올라갔다 내려오면 되는데 뭔가 지금 뭐 뭔가 기대라도 하신 건가요? 어, 그건 좀 곤란한데. 그냥 저는 진짜 오늘 아무 날도 아니에요. 어, 진짜로 그냥 평범한 하루야, 평범한 하루. 음. <laughs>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저, 저 원래 이렇게 웃어요, 여러분. 원래 맨날 <laughs> 맨날 해피 페이스. 저는 원래 이런데요? 아니, 뭐 영화 따라하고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. 아니, 나 할로윈데이 그런 거 모르, 모른다니까 왜 그래요, 진짜. <laughs> 어, 아유, 뭐 하세요, 지금? 저 화장실에서 볼일 보는데. 아유, 또 왜 내가 뭐 화장실에서 춤이라도 출까봐 그래요? 아우, 아우, 나가요. 그냥 진짜 평범하게 볼일 보고 있는데. 아, 아, 뭘 자꾸 그러는 거야.
머리가 가려웠어요. 오늘 머리를 안 감았거든요. 그냥 평범한 날이니까. 책을 찢을 때 나는 소리는 북북. <laughs> 왜요? 저 뭐 영화 장면 흉내내고 그런 거 아니에요 지금. 저, 저 유튜버예요. 그래서 그냥 아이디어 짜는 거예요. 저 원래 이렇게 짜요. 아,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저 지금 영화 따라하고 그런 게 아니라 저 원래 춤을 좋아해요. 원래 원래. 어, 오해입니다. 아니 막 할로윈이라고 막 그거 따라하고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. 어, 참. 아니 뭐, 뭐 할로윈 파티 이런 것도 있다 그러고 뭐 저기 뭐 서울 사람들 뭐 그러고 논다는데, 아니 뭐 가고 싶은 건 아니고, 아니, 가고 싶은 건 아니고요. 그런 건 아니야. 나는 그냥 집에 있는 게 좋아요. 아니 그리고 뭐, 아니야, 특별한 날이 아니잖아. 난 그냥 이렇게 노는 게 좋아. 아니 뭐 내가 뭐 오늘 뭐 특별히 뭘 했자 한 것도 아니에요. 어, 나 그냥 평소랑 오늘 똑같아 하루가. 음, 난, 난 그냥 평소에도 이러고 있어요. 음, 그래요.